안녕하세요, 코인킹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현재 경제시장의 관점을 말씀드리고 코인들의 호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관련 코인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한 어제 트위터에서 떴던 숨겨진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말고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현재 경제시장의 흐름을 알려면 전 세계적으로 문제인 게 있죠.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를 찾아보면요, 현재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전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는 잦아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새로운 뮤 변이 바이러스가 남미와 유럽 등 삼십구 개국에서 확인되면서 추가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은 전 세계의 경제 정책 기조에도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우선 기축통화국 미국을 확인해보면 현재 여덟 명 중 한 명꼴로 확진자가 나타나면서 코로나 누적 확진자가 사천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미국의 고용지표도 부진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자국의 고용지표 향상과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 현재 진행 중인 시중에 돈을 뿌리는 정책을 계속 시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확산세를 막기 위해서도 총력을 다하겠지만 보시는 기사와 같이 미국 국민들은 코로나 백신 접종에 대해 찬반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고 그에 관한 논쟁을 벌이다 옆집 의붓동생을 살해하는 일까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갈등이 심해지고 양극화가 진행되면서 미국의 백신 접종률의 둔화가 진행되고 확산세를 진정시키는 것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이에 더해 또 변이를 거친 뮤 변이 바이러스까지 덮치게 된다면 미국에서는 추가적인 경기 부양 정책을 시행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더 많은 돈을 시중에 뿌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의 물가 상승은 더 심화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돈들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확산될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증시도 안전하지 않다는 사람들의 불안 심리가 적용되어 증시에는 유입되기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어디에 이렇게 많이 찍어낸 돈들이 유입이 될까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무리 변이를 한다고 하더라도 감염이 되지 않는 컴퓨터가 시스템을 운영하는 자산인 가상화폐 시장에 더 많은 돈들이 유입될 것이고요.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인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그래프가 백삼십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중국발 악재로 인해 채굴을 중단하였던 채굴자 등이 돌아왔다는 것이고 채굴을 다시 진행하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올해 사월 고점을 찍고 내려온 가상화폐의 시세가 회복하면서 상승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호재가 있는 코인을 알아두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코인 시장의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바로 내일에는 헤데라 해시그래프의 mainnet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헤데라 해시그래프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보안을 위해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비하고 transaction이 증가하면 거래 속도가 느려져 비싼 수수료가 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로 가상화폐 시장에 진입하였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이번 mainnet 업데이트가 진행되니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또 전 세계의 많은 기업과 협업을 진행 중이면서 그 중에 우리나라 기업인 엘지와 신한은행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헤데라 해시그래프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일정으로 구월 구일 뉴욕에서 블록체인 업계 관련자들이 모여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고요. 물론 연기가 되거나 취소될 수는 있지만 이런 일정이 잡혀있다는 점을 여러분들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일정과 컨퍼런스의 진행에 변화가 생긴다면 영상을 찍어서 빠르게 다음 일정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인 차트 분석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석해드릴 코인은 이제 mainnet을 앞두고 있는 헤데라입니다. 헤데라는 지금 보시는 차트와 같이 윗꼬리가 세 번이 형성되어 있고 저점과 고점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호재라는 mainnet 업데이트 두고 있는데요. 카바와 마찬가지로 mainnet 직전까지는 급등을 하다가 호재가 소멸하고 바로 추락하는 모습의 형태가 나올 수 있는데요. 지금 차트상으로는 일단 상승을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고점도 지금 흔히 보는 트라이앵글 패턴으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형태는 분명히 주봉과 월봉으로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상승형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월봉을 보더라도 이런 것들은 유월의 고점을 이미 넘긴 상태에서 현재 버티기 흐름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을 보시는 분들은 이 구간 유월에 나왔던 시가를 기준으로 스윙을 보시고 그 위는 단타로서 접근하는 전략을 계속 가져가면 될 듯합니다. 만약 mainnet으로 인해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급등 후에는 반드시 매도를 하시고요. 카바와 같이 mainnet을 똑같이 소재로 인해서 급등을 시킬 수 있는데요. 급등을 하더라도 더 간다는 것보다 다시 매도를 해서 다시 차트가 정렬하는 시간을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어제 트위터에 대한 호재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리플 관련 호재입니다. 제가 이번 달 상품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비트와 이더는 가격에 상관없이 그냥 생태계 개념으로 접근을 하고 리플과 퀀텀은 퀀텀은 반감기 그리고 리플 에스이씨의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감기는 십이월 이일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시간이 많이 남아있죠. 근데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어, 퀀텀 지금 샀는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예요. 아, 이거 정말 잘못됐습니다. 정확히 이해하셔야 할 게 뭐냐면 십이월 이일까지는 사실상 몇 개월이 남았죠? 구십 일 정도가 남았어요. 근데 구십 일 정도가 남았는데 어떻게 지금부터 구십 일 동안 계속 오르기만 하겠어요? 당연히 지금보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시는 분들의 기준은 분할 매수를 한다는 관건하에 반감기까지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댓글에는 그거에 대해서 더 이상 영상을 남겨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퀀텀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남겨드릴수록 오히려 반감기를 기대하시고 모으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투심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퀀텀에 대해서는 오늘 이후로 반감기까지는 관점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반감기까지 모아간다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남은 리플에 관한 이슈예요. 제가 이쪽에 쓰면 자료가 안 뜨기 때문에 리플이 에스이씨 관련해서 결국 어떤 쪽에 승자를 두는지에 따라서 리플의 방향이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자료 하나 나가실 텐데요. 이게 뭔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어제 갈링하우스가 본인의 트윗에 올린 겁니다. 리플 씨이오는 변호사이기도 합니다. 그 씨이오가 전담 변호사, 대표 변호사로 맡고 있고요. 그 변호사가 어제 하나 올렸습니다. 글을. 이 문제에 관한 이슈는 리플이 소송으로 잘못됐냐 잘못되지 않았냐를 가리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 역사에 있어서 이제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한 첫 시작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트위터를 어제 올렸습니다. 저는 이 트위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승소를 할 수 없는 변호사가 기존에는 앞으로의 재판의 일정을 올리고 어제와 같은 트윗을 올릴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 좀 힘들다고 봐요. 차트로는 사실 가장 깔끔하고 이쁜 게 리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는 일봉상 접근을 할 때 위로 가면 매도, 아래로 가면은 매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를 잘 잡으신 분들한테는 사실상 지금 거의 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기게 되었어요. 그럼 지금 가격들은 또 무슨 매도 가격인가요? 바로 육십 원부터 그 이상은 분할 매도로서 또 접근해야 하는 부위가 왔잖아요. 이게 단타라고 말씀을 드렸고, 댓글 중에 또 스윙으로서 매수 가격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어떤 관점으로 접근을 하라 했죠? 바로 주봉이 양봉이 되느냐. 지금 포인트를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우리 지난 영상 복습 한번 해야죠, 코린이 여러분들. 첫 번째 뭐였죠? 버틴다. 그리고 버티지 않는다 였습니다. 우리는 양방향에 대해서 이제 다 익숙해졌습니다. 팔월에 대해서는 유월에 고점을 넘으면 매도라는 거를 언급드렸고요. 이제의 관건은 월봉은 베스트이기 때문에 주, 주봉으로서 나오는 게 버틴다와 버티지 않는다가 나올 거라 말씀을 드렸어요. 버틴다면 이번 주가 양봉으로 돌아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돌아서더라도 걱정하지 않는 건 결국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아니라 박스권으로 나는 만드는 흐름을 예상하고 있다라고 일 번의 경우를 말씀드렸고, 버티지 않는 경우는 스윙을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이 가격을 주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 가격을 주지 않는다는 경우는 결국 일 번의 경우를 보고 더 크게 갔다가 마지막에 어떤 이슈를 터뜨리고 빠졌다가 급하게 올라가는 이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버틴다는 흐름이 나오면 이번 주가 결국 횡보가 나온다는 얘기라고 말씀을 누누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돼요. 에이다가 오르는 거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다 하드포크가 있기 때문에 계속 그 날짜까지는 호재의 영향을 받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누누이 드렸습니다. 현재 다른 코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가 결국 버틴다는 얘기는 제가 어떤 흐름이라 했죠? 비트가 박스권 안에서 오르고 alt들이 순환매로 오른다는 얘기였고, alt들은 어제 영상을 찍은 시점 대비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이거를 우리는 순환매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포인트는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번 영상은 앞에 뉴스와 함께 차트 분석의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능하다면 두 번째 영상에서 차트 분석으로 찾아볼 수도 있지만 지금 요약본만 딱 잡아드릴게요. 첫째, 둘째, 월봉은 팔월에 베스트가 나왔고 지금은 주봉상 양봉이 나오는지 흐름을 체크하는 흐름. 이 얘기는 결국 이번 주가 주봉이 무너지지 않는다. 주봉이 무너지면 손절을 하고 무너지지 않으면 횡보고, 이 얘기는 결국 alt들이 쏜다. 이해되셨죠? 이 번으로 시, 스윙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구간이 결국 주봉이 양봉이 나오면 스윙의 전략은 다음 주에 변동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일 번의 경우로 저는 지금 이번 주는 사실 보고 있어요. 결국 그 얘기는 주봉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버티는 흐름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 얘기는 결국 단타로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들이 계속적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정말 쉽습니다. 이 단타를 잡는 것도 어렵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모든 코인을 기준으로 보셨을 때요. 현재 주봉이 다 양봉으로 전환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주봉이 전 주봉을 이탈하는 선이 결국 손절선이라는 얘기거든요. 왜냐면 이 손절선을 이탈하면 다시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얘기는 어떤 주봉이는 다 양봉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내려가면 매수, 올라가면 매도로 쉽게 접근을 하면 단타로서 박스권에서 최대한 많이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나 같아요. 좀 더 이 자세한 얘기는 차트만 다루는 영상에서 나타날 거고요. 지금은 이 요약본 영상 반드시 이해하셔야 우리가 팔월의 전략을 이해했듯이 구월의 전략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코박 토큰이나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어때요? 양봉이고요. 점점 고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은 뭐가 될 수 있다? 월봉상으로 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제가 이런 차트들은 지금 소, 스토맥스와 같다고 말씀드렸죠. 이 월봉 지난 영상 보시면 이때 나왔던 지난 차트 나오는 거 그대로 보이실 거예요. 이런 것들은 주봉이 손절선이 오지 않는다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코인을 너무 많이 찝어드리는 거는 사실상 혼돈만 되고요. 오히려 그렇게 찝어드려서 혼돈만 될 수 있으니까요. 요약본 영상은 딱 여기서 마무리하고 정말 오늘은 또 댓글 읽어드려야겠죠. 정말 구독자가 빠른 속도로 오르고 있어요. 어우, 정말 구월 일일 어제자 영상입니다. 댓글이 또 삼백팔십일 개 정도 달렸는데요. 어, 많은 구독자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진짜 항상 감사하게 보고 있다는 허준영님, 저도 늘 감사드리고요. 어, 의찬님, 메탈 관련된 영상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메탈 말씀드리면서 현재 가격이 오천육십오 원으로 제가 확인이 되는데요. 제가 지금 모, 모바일로 보고 있거든요. 어제 영상에서 어떤 말씀 드렸죠? 제가 사천칠백오십오 원을 손절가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위는 사실상 매수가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써주신 분들 닉네임을 위주로 먼저 읽어드릴게요. 박진님, 김지연님, 전어머님, 토이토님 형 영상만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아유, 거봐요. 매수 타이밍만 기다리다가 비트코인 오만 달러 가고 분할 매수 하라고 할 때 할 걸 말걸 다시 매수 타이밍 오겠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영상을 벌써 삼 일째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냥 사라. 왜냐면 떨어지든 오르든 결국 못 사게 돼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사고 분할 매수로서 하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지금은 사실상 개미가 원하는 구간을 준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천천히 우상향을 계속 개미털기를 하면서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사라는 게 낫다는 거였어요. 현미님, 평경장님보다 코인킹님 영상이 훨씬 진심으로 느껴지고 도움도 됩니다. 잘 보고 있어요. 아, 아닙니다. 평경장님을 제가 점심마다 트레이더끼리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요. 평경장님 인성 정말 정말 착하세요. 제가 영상으로 제가 착하다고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보다 오히려 더 착하신 게 평경장님이고요. 평경장님이 정말 저희가 출근이 열 시인데 거의 열한 시 이렇게 맨날 퇴근하세요. 항상 코인 관련해서 자료 계속 찾아보시고요. 평경장님 스케줄이 엄청나게 빡빡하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어요. 평경장님 정말 진심으로 외시를 위해서 정말 많이 자료 연구해 보시고 정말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하시고 계시답니다. 저뿐만 아니라 영상을 보시는 코인킹 모든 분들은 비트시그널 이십오시라는 영상을 쳐보시면요, 저와 다르게 다른 쪽으로 정보를 전달해 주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 정말 유명하시는 평경장님이시고요. 저보다 거의 세 배 이상 많은 구독자를 가지고 계세요. 평경장님 영상도 정말 훌륭하시니까 그쪽 영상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우, 정말 너무 많은 분들 많고요. 이경님, 이 리플이 안, 안 내려올까봐 두근두근. <laughs> 네, 좋은 자세인 것 같아요. 투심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차차님, 전문가님 방송 너무 기다려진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린보님 내일 영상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제 정보하고 차트 분석을 같이 꼭 해야 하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기대만큼 부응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정보도 정말 중요하니까요. 꼭 챙겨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김성철님, 학원 차려주세요. 제발 배우고 싶어요. 아, 유튜브 보시면 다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숨은 고수님, 진짜는 다릅니다. 역시 대표님 전문가입니다. <laughs> 이진아 전문가님이라고 해주세요. 아, 김진가님, 풀 오픈까지 하시고 많이 화나셨었나봐요. 어떤 거요? 아, 시드요? 아니요, 화 저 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궁금한 게 있으면 당연히 풀어드려야죠. 그리고 어 제가 영상을 시드를 공개했던 이유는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너무 무분별하게 유튜브를 찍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믿지 않으셨으면 해서, 적어도 제 연혁이나 그 사람의 활동 내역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조금 더 신뢰가 가지 않을까 해서 오픈을 했던 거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절대 화나는 건 없습니다. 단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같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많다는 이유로, 저보다 더 많다는 이유로 그분을 너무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구독자가 많이 증가할수록 제가 부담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악플이 많아지거나 그런 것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근데 딱 하나, 구독자가 많다는 이유로 그 영상을 너무 맹목적으로 맹신을 안 하셨으면 합니다. 어떤 분한테는 정말 소중하게 모아온 돈들이시잖아요. 평생을 모아온 돈일 수도 있고요. 근데 그 돈을 유튜브의 구독자가 단순히 많다는 이유로, 그리고 댓글이 단지 반응이 좋다는 이유로 그 코인을 그냥 묻지마 형식으로 투자하는 거는 정말 가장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이 마음이 전해졌으면 합니다. 아, 김동현님 맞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 없습니다. 더 소중하고 행복한 일에 감정을 쏟아보세요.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미스터 파파님, 최고의 트레이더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맹목적으로 믿지는 마시고요. 어, 정말 정말 많은 분들 정말 삼백팔십 개에 대한 댓글은 다 읽고 있지만 영상에서 다 다룰 수 없다는 거 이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이렇게 댓글 읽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정리했던 요약본 다시 한번 영상 돌려보시고 어제 영상이랑 같이 비교해보시면서 보시고요. 또한 차트 관련 영상은 제가 가급적이면 하루 두 영상을 찍더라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올라오지 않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건, 차트가 심각하게 변화가 되는 순간 코인킹은 새벽이든 아니면 더 늦은 시간이든 꼭 대응 영상 찍어서 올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와 분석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잊지 않으셨죠? 이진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